조금도 겁낼 것 없어. 내가 널 믿잖아. 내일도 다를 건 없어. 앞만 보고 가. 알잖아. 특별한 날들, 내 곁에 숨쉬었던 날들, 지금껏 달려온 모습 두근거려 난 너를 다 보여봐. 더 힘껏 날아봐. 단 하나뿐인 빛나는 너의 모습이 난 좋아. You can do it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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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언제나 지킬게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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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힘겹던 시간이 있어 오늘에 왔잖아. 네 곁에 내가 있으니 나와 함께 가. 알잖아. 지나온 날들, 스스로 쌓아온 날들, 누구보다도 넌 강해. 믿고 있어 난 너를 다 보여봐. 더 힘껏 날아봐. 단 하나뿐인 빛나는 너의 모습이 난 좋아. You can do it. 지칠 땐 고개를 들어봐. 네 곁에 손을 내민 내가 보일 거야. 다시 가보는 거야. 언제나 늘 너를 바라볼게. 너의 기쁨도 너의 슬픔도 다 함께할게. 어떤 역경도 우린 모두 넘을 수 있어. 너를 다 보여봐. 더 힘껏 날아봐. 단 하나뿐인 빛나는 너의 모습이 난 You can do it.
네, 오늘 플래시몹 촬영했는데 소감 어떠세요?
정말 재밌는데 이거 예, 앞으로 종종 이런 일이 있으면 자주 모여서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이런 활동 많이 했...
연습 좀 길었는데 연습하면서 어떠셨어요?
어, 되게 연습 많이 했는데요. 그 단장님께서 되게 춤 못 춘다고 계속 부르고 형이라도 불러가지고 좀 많이 힘들긴 했는데 보람찼어요, 나름.
네, 저, 저 춤 가르쳐준 스승님 계십니다. 예, 스승님 감사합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.
이런 활동 앞으로 더 많이 하고 이런, 이런 일이 있으면 먼저 말해주시면 먼저 발벗고 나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앞으로 하고 싶은 말 없으세요?
친구는 동네북이 아닙니다.
아닌 것 같습니다.
다음에 또 해요. 학교 폭력의 근절을 실천합시다.
네, 감사합니다.